미연 씨 혹시 취미가 뭐예요?
아, 저 그림 그리는 거요.
혹시 화조화도 그려봤어요?
아, 아니요.
아, 그럼 오늘 그려볼래요?
네, 좋아요.
바로 이곳으로 가보실까요?
이 집안이 달성서가 집안인데 500년 전에 산격동에 이주를 하게 돼가지고 그 우리 부친도 산격동 살았고 조부도 정조부도 그 윗대도 그 임진왜란 때부터 살았기 때문에 여기 살게 됐어요.
네.
붓을 이렇게 이렇게 잡고 둥글게 이렇게.
잘하고 있나요? 뭔가 다른 것 같은데.
그림이 씨가 있고 틀리던 게 아니에요.
선생님 그림 그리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그 48년.
48년, 40, 엄청나시네. 어떻게 그림을 처음 시작하게 되셨어요?
옛날에 돌아가신 외할머니가
아,
그림 도구를 사줘가지고 그림을 부탁이 들어오니까
음,
하나씩 그려주다 보니까 이름 있는 그림들 꽃보다 그런 것도 그려주고 본격적으로 하게 되고 배우는 사람도 생기고 그래가지고 개인전도 하고 81년도
다 그리신 거예요?
문인화는 요 정도만 한다 그래요.
저, 저 진짜 너무 귀가 되는
계속 해보세요.
해보겠습니다.
먼저 퇴근하시죠.
근데 이런 그림이 더 훌륭할 수도 있어.
에?
그림은 저런 그림이 더 값어치가 있을 수도 있다고.
오, 인정받았어.
정말 칭찬해주시는 이런 게
원래 옛날에도 있는 그대로, 본성 그대로, 전 솜씨 그대로. 이제 기본기를 익히면은 그 기본기가 자유자재로 응용이 돼가지고 그냥 어떻게 하겠다는 게 아니고 그 마음 가는 대로 그대로 따라 그리면은 아주 큰 그림도 그대로 수십 년이 지나도 다시 보면은 다른 걸 발견하게 되고 못 보던 걸 보게 되고. 사람들이 그림을 배우면은 그림을 배우는 게 아니고 사실 그 사람의 인생 인품을 배워요. 그 배우는 사람들은 뭐 교수도 있고 뭐 작가도 있고 심사위원도 있고 유명한 사람이 많아요. 개인전도 많이 했는 사람이 있고. 그래도 배우러 와요. 자기가 모르는 부분 어떻게 하는 것을 어떻게 하는. 근데 그게 좋아하는 사람 경우에는 두 달, 석 달 만에 할 걸 그냥 배우는 사람이 3년에도 못 따라와요. 그 사람은. 그래, 좋아하는 사람은 못 따라간다. 그 사람이 얼마나 열의를 가했느냐. 단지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은 아주 빨리 늘더라고. 다른 사람보다 10배 이상. 서로서로 이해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거. 그러고 소통하면서 뭐 길 가다가 보면 서로 인사하고. 그게 행복이고 그게 바로 나중에 그림 배우면 어마어마한 대가 되겠는데.
들으셨죠? 보기보다 어려워요. 대충 한 게 아닙니다. 저 재능을 발견한 것 같습니다.